김영화 친구의 인스타그램은 와이와이와이와이와이와이와이에이치케이고요.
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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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이
김영화 친구가 제일 많이 듣는 얘기가 옛날에 영화로 돌아와줘요.
잘 안 죽어.
그 소리 많이 듣지 않습니까?
네, 정말 많이 들었죠.
몇 살 때부터 유튜버를 했죠? 그것부터 말해줘요.
열여덟 살.
지금 스물한 살인데 옛날에 올렸던 고등학생 때 순수하고 티 없이 맑은,
네네. 제가 스무 살 되고 나서 쌍꺼풀 수술을 해가지고 얼굴 느낌도 살짝 다르거든요.
아,
이거 완전 무쌍.
지금 좀 찝었죠?
네, 찝었죠. 이건 이제 열아홉 살.
열아홉 살 때는 살짝 요런 느낌의 이미지의 유튜버였다면은 이제는 갑자기 <laughs> 변화를 좀 하고서 피어싱 이런 것도 하고 눈썹도 없어지고 머리 컬러도 지금은 검정색인데 빨간색일 때 이럴 때 기존에 구독했던 분의 그런 성향과 지금 뭐 이제 바라봐 주시는 그 김무비 양의 성향이 안 맞아 버리니까 이게 당연히 그렇게 올 수 있는 피드백이에요.
아. <laughs> 음. 맞아. 맞아. 맞아.
옛날에 무비님을 돌아와주세요 파가 있고 그 다음에 반대파는 어, 그 김무비 씨는 김무비 그 자체인데 어, 김무비 자체를 사랑해 주셔야지 왜 자꾸 돌아오라고 하냐.
음. 지금도 좋은데 왜 막. 나는 난데 약간 이런 거? 어.
이, 이 파가 좀 이제
어, 맞아, 맞아. 그래서 약간 대립이 많이 됐었죠. 제가 스무 살 되고 나서.
그렇죠, 그렇죠. 근데 왜 이렇게 조금 친하니까 하는 말인데 역변하셨어요?
네. 이게, <laughs> 아, 이게 근데 이게 학생 때도 이런 스타일을 하고 싶었고 특이한 걸 좋아했었고 그런 걸 많이 추구했었는데 학생 때는 학교를 다니다 보니까 피어싱도 맘대로 대놓고 못하고 염색도 못하고 항상 교복을 입으니까 많이 얽매여 있어가지고 참았다가 스무 살 돼서 한 건데 변했다고.
<laughs> 음, 음. 맞지, 맞지. 참았다가 이제 스무 살 한 건데? 빡 한 건데? 변했다고. 어.
그래서 많이 속상했어요.
그런 말도 어떻게 보면 좀 마상이거든. 마상 뭔지 모르냐?
마음의 상처.
어. <laughs>
오빠 저 스물한 살이에요.
아니, 모르나 했어. 예, 요즘 좀 인싸 용어 많이 공부하고 있기 때문에 맨 처음에 마상, 세상의 마상인 줄 알았네.
<laughs> 네, 오늘 올렸어요.
아, 이거 오늘 아까 올린 거야? 코트에 지금 입고 있는 이너 이거죠?
아니요, 다른 겁니다.
아, 다른 거야?
네. 오늘 산 거 오늘 입었어요. 오빠 방송 나온다고.
아, 진짜?
아까 가서 사왔어요.
요거 같은 경우는 회색 패딩에 장치마에다가 닥터마틴이죠?
네, 네.
어, 여기다가 이제 처피백.
처피뱅을 제가 처음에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처음 하고 한 일 년 동안 무조건 처피뱅을 했었었는데 처피뱅을 했을 때 너무 애 같은 약간 중학생으로 다 봤었어요.
음.
근데 그게 너무 싫은 거예요.
음. 음.
그래서 난 고등학생인데 어려 보이는 게 싫어서 길렀다가 이번에 또 오랜만에 지금은 눈썹도 없고 그때랑 느낌이 다르니까 한번 쫙 했는데 마음에 들어서 제가 좋아하는 머리가 됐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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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타일 자체가 그래도 확실히 개성 있고 그 표현을 잘 하는 것 같아요. 이거는 극혐이었어요. <laughs> 아니, 저랑 같이 을왕리 갔을 때 이렇게 입고 왔거든요?
<laughs>
바다를 가는데 얘는 왜 이렇게 입고 오나? 나는 이상했거든요?
추리 입고 쇄골에다가 마스크 끼고 갔잖아요, 저.
그리고 얘는 날 만나러 올 때 화장을 안 해.
<laughs>
아, 겨울이 오빠 만나러 가면은 화장 안 해야지? 이러고 내가 올 때는 갖고 있는 화장도 지우고 오는 것 같아. 불편하니까.
<laughs>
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리즈 시절, 내가 항상 돌아오라고 하는 이, 이 사진이 솔직히 제가 이 친구의 인스타그램을 봤을 때 그 최애 사진.
금발. 돌아와! 저도 이거 최애예요.
살짝 뭔가 일본 느낌 나는 그런 느...
크로우즈 제로.
크로우즈 제로의 여자친구.
여자친구.
<laughs>
<laughs>
아, 고로하로야. 아, 아, 하나 요런 느낌.
저는 머리 이름을 가지고 뭐 무슨 컷으로 잘라주세요 하고 잘랐던 게 아니었는데 요즘 이런 스타일을 허쉬컷이라고 부르더라고요.
여기서 보통 스타일링 어떻게 했냐면은 그런 수성 포마드나 아니면 젤 같은 걸 발라서 살짝 wet hair 느낌이나 아니면 조금 더 이렇게 수분기가 많게 스타일링을 하고, 허쉬컷이라 그래서 shaggy cut은 아닌데 뒷부분을 좀 날리면서 어, 층을 많이 내는.
응. 맞아. 음. 네, 층을 엄청 많이 내서 약간 이런.
내가 볼 때는 이번 연도에 좀 허쉬컷이 유행하지 않을까. 모델분들이라던가 연예인분들이라던가 인플루언서분들이 많이 하시면은 많이 하지 않을까 예측해봅니다, 저는. 와, 맛있겠네, 지코바 치킨.
오빠 이거 처음 먹어보는 거라 그랬죠?
아, 진짜 나 처음 먹어봐. 음, 맛있다.
맛있죠?
음. 와, 지코바 맛있네.
응. 별게 없습니다.
아, 근데 왜 둘이 어색하냐는 말을 왜 자꾸 하는 거야 오늘? 방송하다 열받아서 안 되겠네 이제. 인성 터트리려고 왔어 니네? 제, 제 지금 무비님 구독자분 있어가지고 제 스타일로 안 하는 거거든요. 무독, 무비님 구독자분들이 이제 존중을 해드려야 되니까 제가 그것 때문에 지금 제 스타일대로 안 하고 있는데, 그럼 뭐 볼이라도 맞대면서 방송할까요? 우리 볼, 볼 맞대고 방송할래? 자, 일로 와. 이러고 방송해? 제가 그래가지고요 오늘은 어 뭐 이렇게 방송해? 나중에 환갑 브이로그 한다고? 오늘은 김영감이랑 지코바 치킨을 먹을 거야. 부드러워서 지코바 치킨은. 뭐하냐?
붙었어.
<laughs> 아, 이거 돌돌이거든? 야, 이거 야 아, 뭐해?
이거 왜 이렇게 세요?
<laughs> 무비님 어쩜 손도 이렇게 귀여운 거야. 고사리더라고? 고사리는 아니에요. 살짝 숙주 묻힌 것 같지? 아니요, 뚱인데요? 무비님 얼굴이 작은 거야? 콜라컵이 큰 건가요? 콜라컵도 크고 얼굴도 작은 거예요. 겨울이 형 머리가 큰 거예요? 콜라병이 작은 거예요? 둘 다 맞아요. 씁싹비야. 원래 얼굴이 크기 때문에 사진 찍을 때도 항상 앞에 있고 저 그래요. 이렇게 먹었어?
한 번 더 해도 돼요?
아, 두 번 해도 돼. 야, 창문 좀 열어. <laughs> 아, 농담이야, 농담.
잘 먹었습니다.
<laughs> 갑자기?
고추 삼아 되시다.
고추 삼아 대시다? 큰일 났소리라고 했네.